잡아볼 적은 경천굉지 가보겠습니다. 출발. 자, 음악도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바꿔보자 이제. 자, 탈출. 자, 가보죠. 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저기서 데미지를 입었었나 내가? 가드. 아, 그래. 여기는 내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 그렇네. 여기는 내진이 중요한 게 아니었죠. 여기가 그게 그걸 준비했어야 되는구나. 내가 카이저 세트 준비했어야 되는데 내가 이거 준비했네요. 내가 이거 무슨 생각으로 내진 대비가 되는 걸 가져왔지? <laughs> 완전히 잊어버렸어요. 아파. 잠들었다. 되게 초반에 잠들었어요. 상당히. 자, 준비되시면 쏘세요. 나중에 한 번 더 재웠을 때 그때 폭탄 놓을게요, 나 또. 아, 세균 연구가, 내가 그게 필요했는데, <laughs> 내가 다른 장비 들고 와버렸어. 자, 고요 맞고, 한 번 더! 자, 가드. 음량, 자, 상태 이상. 자, 빠졌어요. 아하, 함정까지 두셨구나. 네, 함정 유저가 계시네요, 지금 보니까. 아, 함정 너무 오랜만이라고 잊고 있었어요.
<laughs> 그래, 이 게임에 함정이란 게 있었지? <laughs> 이제 생각나게 만드네요. 자. 캔슬. 네, 그렇죠. 이런 공격이 원래 제가 아는 대갱룡의 백미였죠. 자, 여기다가, 섬광까지. 자, 벌써 풀리네? 이렇게 빨리 풀리는 애였나? 근데 얘가 원래 섬광 쓰는 애였어요? 내가 왜 그게 기억이 안 나지? 참. 자, 폭탄 하나 더 놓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준비가 되시면 가볼게요. 자, 터트리셨고요. 타깃이요? 무슨 표시요? 카메라요? 아하, 카메라? 아, 저는 원래 수동으로 움직여요. 게임들은, 모런뿐만 아니라 게임들은 다 이렇게 해왔어요. 내가 그냥. 이게 익숙하더라고. 자, 어느 정도 지금 키워놨는데, 지금 단차가 안 됐죠. 방금 막 단차된 직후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야. <laughs> 날라갔죠? 돌리고, 오케이, 올라왔습니다. 자, 단차 성공합니다. 오케이, 놈을 공격해보죠. 오케이. 카드, 야.
야, 임매! 씨. <laughs> 너, 왜, 다 날아가고 나서 그 다음에 뒤늦게 하네. 자, 돌리고. 자, 옆으로 빼고. 엔젤님 죽었어요. 엔젤님 죽었습니다. 자, 이 방송이 시작하고 나서 파티원 첫 사망입니다. 자, 조심하세요. 야야야, 오, 야야야야. 네, 역시 대갱룡의 힘은 강력하네요. 라잔 잡을 때도 꿈쩍이지 않던 아군 유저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 랜스 쳐버렸죠, 내가. 자, 위험해요. 위험해. 아이고, 씨. 야! 자, 그새 함정 장치를 만드셨네요. 자, 어우, 네, 신헌터님 죽었습니다. 자, 헐랭 999도 당했습니다. 네, 무서운 몬스터예요. 이거 이러다가 지금, 수렵 실패도 생각해야 되는 상황이 왔어요. 자, 여러분, 자, 체력 관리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하긴 이놈이 정말 세긴 세네요. <laughs> 요즘 분들은 그러니까 체력들이 얼마나 하시려나 모르겠네. 어이구, 이거. 자, 분노 풀렸죠? 아마 그걸 거예요. 이제 랭크가 높을수록 경험도 있고 하니까 방어력보다는 공격력을 중시하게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마 그것 때문에 방어력이 막 7, 800 막 이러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자, 오케이. 자, 적을 점대 성공하였네요. 그래도 그 이후에 금방 죽었네요, 애가. 아, 고생하셨어요. 아니구나. 아, 잡은 게 아니라 재웠구나. 아, 그렇네요. 하긴 뭐 이수레다 보니까 좀 위험하다고 판단한 아군 유저가 재운 것 같습니다. 포획샷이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시청자 못 놀러 올 것 같네요. 시간이 늦어가지고 못 올 것 같아요. 미뤄야 되겠네. 자, 어우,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다. <laughs> 자, 헌터랭 180 됐네요. 예.